둘이 앞에 야구시대 47년 두 베테랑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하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석과 전망, 최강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승호 기자 나오셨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최강볼펜의 안승호입니다.
자, 시즌이 중반을 향해 가면서 어디 하나 이상 없는 팀이 없어요. 다들 뭐 고민 하나씩 안고 가는 시기가 되고 있는데 뭐 부상과 부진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기면서 역시 뎁스가 중요하다. 이런 평가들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뎁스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숫자가 정해져 있는 외국인 선수. 매년 요맘때쯤 되면 이제 교체 이슈가 생기기 마련인데 올 시즌을 막 한꺼번에 쏟아지는 느낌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특히 투수 쪽에 집중되고.
예. 이용균 기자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저 오늘 피곤합니다.
예, 피곤해요.
네, 야구계 여러 가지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아요.
예. 갈 길이 멀고 오늘 분량이 굉장히 많아서 차분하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예, 이제 부상 선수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네.
기아 외국인 투수죠. 윌 크로우. 예, 팔꿈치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윌크로우. 네.
한화 외국인 투수 페냐, 그리고 산체스 둘 모두 지난주죠.
네. 네.
경기 중에 이제 부상으로
네, 페냐는 맞았고 산체스는 조금 아프고.
팔꿈치의 부상을 호소하면서 내려갔죠.
네.
예, 근데 여기에 KT 벤자민 그리고 두산 알칸타라, 예, 또 팔꿈치 부상으로 각각 엔트리에 빠져 있는 가운데 또 지난 주말 SSG 엘리아스죠.
네. 알칸타라. 네. 맞습니다. 그나마 잘해주고 있던.
예, 옆구리 부상으로 일단은 전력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혹시 이거 빠진 선수 있는지 하도 많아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많아요. 근데 부상뿐만 아니라 부진한 선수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부상 이슈는 아니지만 그 부진이라는 평가가 사실 주관적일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구단에서 썩 만족하지 못하는, 예, 눈높이를 채우지 못하는 팀이 LG 그리고 삼성이 있죠.
그렇죠. 감독이 부진하다 그러면 부진한 거죠. 네. 네.
이 두 구단도,
삼성도 뭔가 이렇게 막 부진까지는 아닌데 뭔가 좀 모자란 느낌 이런 게 좀 있어요.
예, 그 두 구단도 교체 이슈를 좀 물고 가는, 갖고 가는 그런 흐름이죠. 예.
게다가 뭐랄까 이제 시즌이 좀 상층 하층과 좀 나눠지겠지만 순위차가 짧아서 그런지 작아서 그런지 구단들이 뭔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예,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네.
예년에 비해 이제 부상 선수도 많지만 각 구단 움직임이 굉장히 실질적으로 교체 상황이 오면은 움직일 수 있는, 예, 뭔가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다.
네. 막 움직이고 있죠.
예.
막 어디 막 나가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아마 이미 미디어에 나왔지만 한화 손혁단장 대만으로 가서 선수 물색했죠.
네네네네. 네. 네.
예, 그리고 지난주죠.
네.
예, 구단 단장들이, 예, 워크숍을 겸해 미국으로 갔는데요.
단장들.
물론 세 구단은 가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이제 현지에서 스카우트들이 있잖아요.
<laughs> 현지 스카우트 두는 팀들 많죠, 요즘에.
예, 그래서 교체 관련 또는 새 용병 list up 관련해서 교감하는 작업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정황상 그렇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대로 저희가 예상을 하자면은 어쩌면은 한 달 뒤쯤이면은 프로야구 올 시즌이 제2의 개막 수준으로 예, 그 주력 투수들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게 교체가 가능할까 해서 좀 개론에서 강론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그게 미지수, 불투명한 부분이 많아요.
네. 네. 외국 선수 막 바꿔가면서. 네. 좀 복잡하다. 지금 미국에도 메이저리그에도 투수 찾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5월이면 매년 이제 외국인 선수 이슈가 나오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제 한 달 써보면 이제 계산 나오니까.
이게 마이너리그에 있는 선수들도 보통 6월까지는 빅리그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엿보잖아요.
네. 그렇게 계약된 선수들도 좀 있어요. 이제 5월까지 뭐 옵션 걸고 뭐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웬만해서는 아시아 시장으로 오려고 안 하죠. 예.
구단들 얘기 들어보면 메이저리그 40인 로스터에 들어가기만 하면 1군 로스터에 아니더라도 그러면 보장되는 최저연봉이 70만 달러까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이제 한국 시장하고 잘 안 맞는다.
예. 예, 예. 예.
한국 시장 맥시멈이 100만 달러인데 그걸 다 채우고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요.
예.
그럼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한국 리그 오지 않는다.
예. 예.
구단들의 고민이 커지고 있는데 일단 아까 각론 얘기한다고 하셨으니까 실제 구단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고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일단 한화부터, 한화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예, 손혁 단장 지금 움직임을 보면은 한화는 여차하면 바꿔야겠다고 판단을 하면은 움직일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나 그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좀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만한 수준의 선수를 데려오기가 힘든 여건이고, 예,
그렇죠. 사실은 뭐 한화는 시즌 전에 바꿀까 말까 하다가 남겨둔 상태잖아요.
그렇습니다.
페냐와 산체스를.
예, 그래서 페냐와 산체스는 좀 부상은 있지만 치명적인 상황이 아니고요.
네.
제가 지난 일요일에 구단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 그 공을 잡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 복귀를 할 수 있는 둘 모두, 예, 둘 모두, 예, 둘 모두 복귀를 할 수 있는 절차로 들어갔는데, 예, 그런 걸 보면은 두 선수를 그냥 쉽게 내칠 만큼 그만한 선수를 딱 이렇게 찍어서 올 수 있을까?
아, 벌써 이미 페냐는 산체스까지.
그거는 사실은 굉장히 미지수거든요.
성에 안 차기는 하지만 바꾸기 좀 어렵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이 선수들이 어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마운드에서 올라와서 보는 것.
예, 그걸 볼 것 같고요. 산체스 선수는 사실 좋을 때는 굉장히 사실 경기력이 좀 압도적인 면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문제가 생기면은 그때는 움직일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좌완에 강속구로 던지는 투수니까. 그때는
예. 그 대만 리그, 예.
대만은 왜 간 거예요, 손혁 단장?
대만 리그가 사실은 그 대만 선수를 영입하면은 굉장히 실효성이 있죠.
네. 대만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
예, 왜냐하면은 선발 로테이션을 도는 선수를 바로 데려와서 시차 적응 등등 없이 바로 쓸 수가 있잖아요.
네네. 투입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래서 지금 몇몇 구단이 하나뿐만 아니고 그 대만 리그 선수를 보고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좀 밖으로 나오는 이름도 있어요. 그래서 지난해 말부터 이제 대만 리그에서 뭐 관련해서 얘기 나오면서 그 중신 브라더스에 뛰는 에릭 스타웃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네. 네. 에릭 스타웃.
예, 근데 뭐 키 190cm에 예, 올해 7경기 예, 나왔는데 2승 1패 평균 자책 2.21로 굉장히 좋고 자완 투수입니다.
지금까지 7경기 나왔고. 네. 오. 네네.
예, 그래서 뭐 이런 선수들이 뭐 이렇게 이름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아우, 자완은 뭐 강점 있죠.
근데 이 선수도 알아보니 6월까지는 이제 묶여 있대요.
네. 아.
예, 그러니까 대만에서도 선수들이 이제 계약서상에 그런 조항을 넣지 않으면은 조금 던지다 빠져나가니까 굉장히 그 좀 타이트하게 그 조항을 구성을 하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근데 뭐 6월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이제.
예, 그렇소.
네네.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근데 그런 거죠, 뭐. 예,
한화도 그럼 이제 여차하면 그러고 보험 같은 걸 두고
예, 예, 뭐 그러겠죠. 예, 예,
그러면 경쟁이 되게 치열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근데 뭐,
그리고 이제 한화는 그렇고 부상은 아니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교체 이슈가 있는 두 팀, LG와 삼성.
예, 예.
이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바꾸는 건가? 염경엽 감독 굉장히 막 격앙된 말을 하기도 했는데.
염경엽 감독 뭐 지난 주말이죠?
네. 네.
지난 금요일 경기 때인가요?
네, 네, 네.
수원에서 두 선수가 우리 경기를 망친다.
네. 망친다.
망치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이런 표현을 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임계점에 가까워졌다고 이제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망친다. 네. <laughs> 네. 참을 만큼 참았다.
근데 사실 LG는 현지 스카우트들이 그 미국에 있어요.
네. 네.
둘이 있고요. 뭐 몇몇 구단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뭐 계약해놓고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해외 담당 스카우트가 지금 미국 파견 상태인데 보통 이제 5월쯤이면은 list up 하잖아요.
정기적으로 보호받고. 아, 이미. 한 번씩 가죠.
예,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실질적으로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내년을 대비해서라도 가죠. 네.
그러나 두 선수 역시 부상이 아니기 때문에 당장 결정을 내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웬만큼 좋은 기회가 나타나지 않으면
예, 다만 굉장히 벤치에서는 지금 불만이 많다. 이런 거는 감지가 되죠.
불만이 많다.
엔스가 사실은 뭐 1선발로 기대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평균 자책이 5.37이에요.
좋지 않습니다. 왔다 갔다가 좀 심해요.
켈리, 예, KBO 리그 장수 외국인 투수죠.
네.
예, 근데 외국인 투수 둘이 보통 원투펀치 그 그룹에 들어가는데 평균 자책 미달이다.
오히려
평균 미달이다.
평균을 높이고 있네.
예, 그거는 예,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구단에서 좀 불편할 만하다.
아, 네.
팀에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저는 LG는 조금 더 상황을 보면서, 그리고 사실 좋은 카드가 있을 리가 없어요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list up을 하면서 6월 정도 흐름을 이제 살피며 최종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go냐 스톱이냐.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바꾸면 누구부터 바꿔요?
저는 지금 엔스가 조금 더 불만 수위가 더 높다. 켈리가 조금 이렇게, 켈리가 좀 이렇게 주홍색 정도. 그러면은 엔스는 좀 빨간색에 가까운. 예.
원래가 엔스에 대한 기대가 더 높았던 거잖아요.
높았죠. 근데 저는 사실은 두 선수 이렇게 볼 때 이제 켈리를 재계약을 지난해 말에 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이 조금 괜찮을까?
예.
뭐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는 조금 냉정했으면 어땠을까.
네.
예. 그러니까 켈리가 사실 지난해 초부터 교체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지난해도 바꾼다 만다 얘기가 많았죠.
예. 그리고 예, 뭐 실질적으로 삼성 뷰캐넌, 뭐 삼성은 사실 win now 시즌은 아니었으니까 LG는 win now였고요, 완전히.
트레이드 얘기도 있었고. 네네네. 그렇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켈리 주고 뷰캐넌 받는 트레이드를 LG에서 사실은 추진했죠.
제안을 안 했을 리가 없죠, 그거는.
예, 추진했는데 사실 이런저런 카드 맞추다가 안 된 상태고, 삼성 입장에서도 뷰캐넌 내주는 게 정서상 쉽지가, 포기하는 거냐?
네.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시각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랬죠.
내년에도 써야 될 수 있는데.
그런데 사실은 LG는 그 켈리가 그 초반엔 안 좋았지만 중반 넘고 후반 들어가면서 좋아졌다는 점.
네. 결국 가을에는 잘했다는 점.
예, 그리고 맞습니다. 한국 시리즈 때 뭐 굉장히 어느 정도 잘 던졌죠.
네네네네네.
그래서 우승 공신이라는 점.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지만 올해 KBO 리그 6년째예요.
길다.
프랜차이즈 선수나 다름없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뭐 여러 개 섞이면서 우승 분위기에, 예, 지금 어떻게 좀 그 흐름 속에 부가적인 어떻게 보면 좀 결과에 따른 계약 아닌가 이런 시각도 보입니다, 사실은.
켈리는 뭐 이제 그런 과정이 있었다 치고 엔스는 사실 기대가 컸는데 왜 올 시즌 좀 안 좋을까요?
예, 예. 예. 엔스는 사실은 뭐 저희도 사실 영상에서 염경엽 감독 인터뷰를 담은 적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일선발, 그리고 이제 체인지업 뭐 경운에 주문을 했고 얼굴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하겠다고 해서 야, 이 선수 인성도 좋아, 배우려는 자세도 좋아해서 완벽하곤 했는데 사실은 다 좋은데 경기력만 지금 안 따라주고 있는 <laughs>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엔스가 사실은 2년 전에 일본 프로야구 세이부 라이온즈에서 10승 7패 평균 자책 2.94 기록했어요.
네. 네. 그렇죠. 일본 프로야구가 약간 투고 타자라 하더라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성적이잖아요.
예. 그럼요. 예. 그리고 이듬해죠.
네.
지난해 1승 10패로 망가지긴 했습니다.
뭐 그러니까 이제 한국 왔을 테고.
예. 그러나 엔스는 국내 KBO 리그 선수들한테는 낯선 투수잖아요.
그렇죠. 좌완에다 포텐셜도 있고.
그래서 그냥 있는 것만 갖고 던져도 첫 해는 잘 통할 것이라는 게 LG의 어떻게 보면 계산이었죠. 그런데 지금 사실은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보니까 사실은 LG 내부에서도 여러 데이터 갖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뭐 트랙맨 들이대고 있죠.
네.
그런데 뭐 구속 문제도 없어요.
네.
구속은 오히려 일본 프로야구 때보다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대로. 오.
예, 트랙맨 수치로.
네.
그리고 tunneling도 문제 없어요. 예, 그리고 RPM도 떨어지지 않았다. 그런데 왜 맞아?
그럼 왜 안 되지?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어려운 거예요.
<laughs>
접근이, 해법을 찾기가. 그래서 트랙맨 데이터상에서는 팔 각도가 조금 내려와 있다. 이런 정도만 좀 잡히는데 그 수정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것만 갖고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될까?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도 했어요.
네.
쿠세라고 하잖아요.
습관.
습관 잡힌 거 아니냐 했더니 그건 또 아니다. 그것도 아마 들여다본 것 같고 습관 잡혔다고 또 좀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그렇고요. 지난번 등판에서는 김범석 선수죠.
네.
예, 뭐 타격 재능은 상당하지만 아직 포수로서는 예, 구력이 떨어지는.
조금 신참인.
예, 그래서 그 호흡을 맞췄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것도 있지 않았나 해서 박동원 선수 돌아오면은 한번 다시 보겠다.
네네.
이런 뭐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일단 불만은 있지만 시간은 조금 두고 볼 가능성이 높네요.
예, 엔스 켈리 모두 다 그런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켈리는 사실은 뭐 염경엽 감독이 포크볼 지난해 말이죠. 예, 포크볼을 좀 익혀봐라 했는데 잘 수용을 하고 또 예, 따랐습니다.
맞아요. 네. 실제로 조금 던졌어요. 네.
그래서 그런 점도 재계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작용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 조금 뭔가 좀 압도적인 모습 그런 게 좀 안 보이죠. 예,
일단 현재까지는 이제 교체보다는 이제 고쳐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켈리 엔스는 요건 좀 더 보겠다.
예, 좀 보면서 예, 예,
자, LG뿐만 아니라 삼성도 여기서 좀만 더 하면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2성이잖아요. 그래서 코너랑 레이에스 둘만 조금만 잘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레이에스는 레이에스로 치고 코너가 조금 모자란 상황.
레이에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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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코너 선수가 뭐 사실은 에이스로 봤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뭐 평균 자책 4.47, 예, 4.47 에이스로는 어울리지 않는 수치잖아요.
메이저리그 경험도 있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삼성도 외국인 투수 교체 타이밍을 좀 보고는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결정한 시점은 아니죠.
네. 아직은 아니다.
예, 그리고 코너 선수가 또 지난번 등판은 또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헷갈리게 하는 측면도 있는 것 같고, 예, 근데 뭐 그보다 나은 선수를 데려와야 사실은 교체 효과가 있는 거니까 보는 것 같고, 다만 저는 삼성이 외국인 투수를 교체한다면 그 선수는 거의 뷰캐넌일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압도적인 맛이 좀 없어서. 네. 네.
저는 예, 뷰캐넌의 복귀일 것 같다.
뷰캐넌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어요.
뷰캐넌과 계속 연락을 하는 모양이죠?
예, 연락을 한다 그러면 tampering 아닌가?
에이전트랑 뭐 혹시 어떻게 지내세요?
예, 예, 아유, 그 얘기는 안 할래요.
물어볼 수는 있지 않을까요?
예, 근데 잠재 카드로 뷰캐넌 선수를 굉장히 여전히 크게 보고 있다.
<laughs> 네.
그리고 예, 또 염화미소 해서 예, 아마 그런 마음이 있지 않.
기왕이면 뷰캐넌이 좋을 것 같다. 뭐 있군요. 뭐 있네요.
뷰캐넌 선수 안 좋잖아요.
네.
뷰캐넌 선수가 사실은 좀 필라델피아 트리플 A죠.
네. 맞아요. 메이저를 못 올라갔어요.
거기서 이제 3승 2패 평균 자책 4.37인데 점점 좋아지곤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좋아지고 있어도 메이저 call-up이 안 되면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음. 아, 그렇죠.
트리플 A 에이스 하려고 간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 돈을 마다하고.
예. 예, 대구에서는 거의 뭐 프린스였잖아요. 예, 왕자였는데 그렇잖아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마 그리울 거예요.
네. 쇼맨십도 좋았고.
그래서 저는 그런 것 같은데 문제는 역시 이미 세 선수한테 몸값을 300만 달러 가까이 좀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음. 네. 거의 풀로 줬죠. 맞아요. 예예예.
근데 외국인 선수 salary cap이 400만 달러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뷰캐넌 선수를 복귀하더라도 당장 좀 손에 쥐어줄 수 있는 액수가 사실은
음. 아, 설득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겠네요.
예, 그런가 예.
그러면 대신 올해 요만큼 주고 규정대로 주고 내년에 뭐 어떻게 해주겠다 이런 식의 약속이어야 될 텐데 그것도 쉽지 않고.
예. 예, 근데 타이밍이, 예, 근데 타이밍이 와야 이제 움직이겠지만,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뷰캐넌 선수 지난해 이제 계약 불발될 때 과정은 일부 공개되기도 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최대 2년에 한 360만 달러까지도 받을 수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오.
그러면은 좀 환율로 계산해 보면은 45억 정도 넘는, 예, 물론 이제 다 이게 충족이 됐을 경우겠죠.
어마어마하죠.
근데 제가 구체적인 또 옵션도 있고 그러겠지만, 그거를 그때 계약 불발되고 자기가 본인이 이제 포기했던 거 생각을 하면은, 아, 대구 하면서 이제, 예, 이거 소주 한 잔 생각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마다하고. <laughs> 하지만 올 수만 있으면 삼성한테는 가장 큰 희소식이 될 것 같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아우, 저희가 이제 한참 했는데도 몇 구단 안 했네요.
<laughs> 나머지 좀 빨리 빨리 정리하고 갈게요.
기아 SSG, KT는 이용균 기자가 좀 이렇게 싹 정리 부탁해요.
빨리 정리하고. 네네. 지금 기아가 윌크로 팔꿈치 통증으로 미국 가서 검진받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알칸트라 케이스랑은 조금 상황이 다르다. 못 믿겠다 뭐 이런 건 아니라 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일단 미국 검진 결과 나와봐야 되지만 기아도 혹시 모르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게 심각하다 나오면 바로 움직여야 되니까 이미 이제 해외 스카우트 통해서는 좀 알아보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SSG는 더거를 일단 교체를 했잖아요. 더거에서 앤더슨 교체를 했는데 엘리아스가 지금 옆구리 통증.
그렇죠.
근데 약간 검진 중일 텐데 곧 이제 소식이 나오겠지만 아무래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부상은 아닌 것 같다.
네. 예, 그렇죠. 옆구리라는 게 통상 보면 좀 오래 걸리잖아요, 복귀까지.
그렇죠. 네네. 그럼 한 달, 두 달, 두 달 정도 걸리는 경우가 일반적이니까 이 부분을 고려했을 때 그러면 엘리아스가 빠지면 그냥 내버려두고 기다린다?
예, 맞습니다. 예.
요건 아니고 SSG는 적극적으로 좀 대체 외국인 선수 제도를 좀 활용할 만한 요런 이제 보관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대체외인제. 예.
만약에 검진 결과가 그렇게 나온다면 이렇게 돼 있고, KT도 벤자민이 이제 두산전에서 12일 두산전 팔꿈치 통증으로 내려갔는데 일단 3주 휴식 요청을 했는데 KT는 3주 일단 기다려고 조금 더 혹시 모르는 상황이 있다면 요거 좀 대비하겠다는 차원인데 일단 KT는 선발 자원이 좀 많잖아요. 고영표 돌아오고 하면 그 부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벤자민을 뭐 바로 바꾼다 이런 결정은 조금 늦게 이루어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좋을 때 벤자민 선수 경기력을 봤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쉽게 결정은 KT 또한 못할 겁니다.
오히려 KT는 이제 기다릴 수 있다면 기다리는 쪽이 낫다.
예. 예.
뭐 이런 느낌이고
예. 그런데 다른 구단처럼 list up을 하면서 한번 대비는 하겠죠.
그거는 뭐 기본은 해야죠. 네네네. 지금 완전히 뭐 하위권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KT는 항상 후반기에 올라가는 팀이었으니까 그 부분 정도를 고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지금 두산은 근데 알칸타라가 이제 돌아오는 거죠, 이제.
예, 알칸타라 선수 드디어 이제 불펜 피칭 일정 잡혔습니다.
네. 아, 일정 잡혔고.
예, 이승엽 감독 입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번 주 불펜 피칭 한다 그러고요.
네네.
그러면은 저는 좀 곧 이제 선발 일정이 잡힐 것 같아요.
두산이 상승세가 나쁘지 않은데 선발투수 돌아가는 데가 알칸타라까지 확 와주면 두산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알칸타라 선수는 재밌는 게 사실은 지금 국내에서 진단받았을 때도 염좌 정도 나왔고요, 소견이.
네.
근데 본인이 느껴보지 못한 통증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엄살 아니냐 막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아,
그래서 미국 건너가서 본인 주치의한테 다시 한번 MRI 검사하고 했죠.
확실하게 확인받겠다.
그랬더니 똑같이 염좌. 다만 이제 English로 얘기했겠죠. 예, 그런 차이는 있었겠는데,
<laughs> 그러면 이제 알칸타라가 좀 안심을 하겠네요.
안심을 하는데, 그래서 사실은 두산 베어스가 굉장히 4월 달까지 힘들었는데, 그때 알칸타라 선수가 이제 그달 말에 빠지면서 이승엽 감독도 굉장히 심기 불편했고, 예, 예, 그리고 우리 밖에서 이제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아, 저 선수 별로 큰 부상 아닌 것 같은데 왜 복귀 위한 이제 절차, 피칭 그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현장에서 보면 좀 약간 짜증 내더라고요. 네네네.
시작 안 하지 했을 때, 아, 태업 아니냐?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시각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에피소드 한번 들어보면 태업은 절대 아니었다고 하고요.
아.
이 선수가 굉장히 이제 그 통증에 대해서 좀 예민했나 봐요. 근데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드리면 그 라커룸에서
아. 네.
알칸타라 선수 혼자 있는데 그 병마개 돌려서 따는 음료수 있잖아요.
네. 물이든 음료수든 뭐 이런 게 있겠죠.
예, 그거를 따는데 알칸타라 선수가 따면서 윽 하더래요.
아.
다치고 나서 이제 얼마 안 돼서. 그러니까 사실은 그 누구 보여줄 showing을 할 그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그래서 아, 진짜 아픈 것 같다.
아. 겁이 났구나 일단.
예, 굉장히 예, 예, 그래가지고 돌릴 때도 굉장히 조심했던.
여기 이럴 때 확 아프니까.
예, 그 음료수는 마셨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예,
일단 뭐 외국인 교체 뭐 다들 염두에는 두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조건상 쉽지는 않은 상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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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메이저리그 최저연봉이 막 70만 달러 올라간 이슈도 있고 게다가 아이고 SSG도 더거에서 앤더슨으로 바꿀 때 사실은 더거가 두 번째 등판 마치자마자 바로 준비했대요.
예, 예,
그럼에도 시간이 걸리는 거 보면 뭐 구단들이 막 준비는 하고 있겠지만 딱 결정이 데려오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음, 음, 예. 앤더슨은 그럼 잘 데려온 거네요.
빨리 데려왔죠. 빨리 움직였으니까 성공을 했고 일단 뭐 불펜 피칭, 그러니까 실전 등판 이제 투구수 늘려가는 과정인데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다.
예, 예,
다만 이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게 그 속구는 괜찮은데 공이 바뀌면 아무래도 미국에서 한국 들어오면 공이 좀 바뀌니까 그걸 변화구에 대한 감각을 잡아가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얘기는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군요.
네.
이게 사실은 좀 아까 이용균 기자가 SSG 경우 대체 외인 카드를 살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열거해드린 구단들 관련해서 다 대체 외인제를 왜 생각을 안 했을까요?
그렇죠. 다 하죠.
올 시즌 첫 도입된 건데. 근데 대부분 지금 이제 진행 상황을 보면서 지금 판단하는 것이 아, 이게 유명무실한 제도가 아닌가.
네. 그렇죠.
예, 이런 얘기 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사실은 뭐 갖다 쓰기가 어려워요.
예, 그리고 대체 외인제를 이제 어떻게 보면 쓰려면은 영입을 하려면은 이제 기존 부상 선수가 KBO 지정 병원에서 6주 이상 진단을 받아야 돼요. 예, 6주 공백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오는 선수 입장에서는 누굴 영입한다 그러면 단기 알바 개념이잖아요.
그래야겠죠. 뭐 한 2달 정도죠. 6주 이상이니까 뭐 8주 정도 나왔다 치고 2달.
예, 그러니까 기약 없는 무대에 누가 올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구단들이 대체 외인으로 부를 수 있는 지금 어떻게 보면 무대가 좀 관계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베네수엘라 리그, 도미니카 리그 이 정도.
네.
거기서도 지금 연차 있는 경험 있는 선수는 말고 어린 선수가 정도밖에 안 되는 정도로 굉장히 어렵다.
아, 어린 애들. 아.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게 지난해 이전에도 계속 논의됐지만 육성형 외인 제도가 조금 테이블에 다시 오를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데려와서 뭐 시차 적응하고 리그 적응하고 하는데 얼마나 그냥 시간 다 가겠네요.
그리고 사실은 두 곳만 있을까요? 딴 곳은 없을까요?
잘 찾아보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네, 그거는 저희가 이제 외인 제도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이제 깊이 있고 심도 있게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고
예, 예. 한 구단이 다른 곳 찾는 것 같은데 그거는 다음에 비밀인가?
비밀카입니다. 이거 아주 기막힌 안에 있어요.
이용균 기자 취재한 것 같은데 얘기 안 하네.
아, 요거 약간 취재원 보호 차원도 있고, 요거는 조금 다음번에 잘 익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나올 때쯤에, 예. 아, 나는 보호 하나도 안 했는데 어떻게 나 이거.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근데 이 와중에 외인 걱정 크게 안 하는 팀 하나 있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NC죠, NC.
네.
예, NC는 사실은 지난해 MVP죠.
네.
페디, 예, 스위퍼 왕자 해가지고 지금 메이저로 떠나면서 NC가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새로운 외국인 투수가 카스타노 그리고 하트죠.
네. 하트. 네.
굉장히 러블리한 호투를 이어가고 있어요.
<laughs> 잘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야, 근데 야, NC가 외인을 그래도 잘 뽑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취재 좀 하시는 것 같은데.
NC 구단 뭐 이제 통화도 했고 그랬는데 NC 구단 관계자가 아유 왜 이렇게 잘 뽑냐 이런 질문에 아유 저희가 매번 성공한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실패한 적도 많아요. 근데 대박 케이스들이 몇 개 있다 보니까 굉장히 잘 뽑는 것처럼 보인다.
음, 어, 어, 음,
뭐 테임즈 있었고 페디 있었고 뭐 이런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건데, 근데 사실은 몇 가지 비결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 NC 단장이 임선남 단장이잖아요.
음,
근데 임선남 단장이 단장 되기 전에 원래 NC소프트의 엔지니어에 가까운 일을 하고 있었고 게임 만드는 사람이었는데 야구단으로 옮겨왔고, 야구단에 옮겨와서 있으면서 초반부터 해외 관련 업무를 담당을 했었거든요.
예, 예,
해외 선수들을 list up하고 이런 과정이었는데 그때도 몇 번 만나보면 항상 한 120명 언저리의 리스트를 관리를 한다고 그랬거든요.
예,
우리가 데려올 수 있는 범위의 선수들 120명의 리스트를 항상 관리하고 status를 확인하면서 이제 순위 조정하고 빨리 쓰면 빼고 넣을 사람 넣고 이런 식으로 요걸 관리해온 어떤 일종의 데이터와 노하우 요런 것들이 좀 쌓여있고 결국 그 자리에서 단장까지 간 거잖아요.
음, 음,
그 단장이 그런 걸 쥐고 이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확률 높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거기에 다른 팀들은 외인 담당 스카우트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게 이제 스카우트 팀에 있거나 운영팀에 있거나 혹은 전력 강화 팀 요런 쪽에 있는데 NC는 아예 국제 업무팀을 만들었대요.
예, 음, 예, 음,
거기 팀장 한 명, 팀원 4명으로 팀을 하나 조직을 해서 이 팀이 이제 외국인 선수 관리를 하고 서치하고 list up하고 하니까 이 부분들도 상대적으로 좀 강점이 있을 수 있겠다.
예, 음,
제도적으로 강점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번에 그러면 카스타노랑 하트는 어떻게 뽑았냐, 어떤 걸 중점적으로 뽑았냐 물어보니까 ABS가 도입됐잖아요.
예,
도입되기로 한 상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ABS에 가장 잘 어울릴 만한 스타일의 투수를 골랐다. 이걸 집중해서 봤다고 그래요.
음.
일단 ABS를 겪어본 경험이 있는 선수 중에서 제구가 잘 되는 선수 쪽으로 추리고 추리다가 뽑은 선수다 보니까 시즌 초반에 좀 적응을 잘하는 게 아니냐, 이런 평가를 내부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이게 뭐 돌고 돌아서 오늘 저희 최강볼펜 영상의 주인공은 NC 임선남 단장이 된 것 같은 굉장히 얄궂은 상황이 됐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이거 하여튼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것 같아요. 투자를 하고 NC도 그 투자에 대한 좀 보답을 받는 결과를 보는 시간 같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어쨌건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구단에서 계속 그 일을 하던 사람이 운영 쪽에 이제 최고 자리에 갔으니까 그 부분이 장점이 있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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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이용균 기자 최근 요새 뭐 투자 들어간 거 있나요?
투자. 전 투자를 했다 하면 다 좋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요. 저한테 투자하세요. 저한테.
<laughs>
안승호한테 투자하세요. 예, 예, 일단 좀 얘기하죠.
얼마면 됩니까? 얼마면?
예, 여기서 영상 다 끊으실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최강볼펜 KBO 리그의 깊이 있는 소식들 잘 추스려서 잘 취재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